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기를 기원합니다. 나로 웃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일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들이 있을 거라고 얘기했을 때 그들이 웃었습니다. 불가능한 거. 사라의 나이가 팔십구 세, 아브라함 나이가 구십구 세입니다. 그러니 어느 누구도 그 일이 가능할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웃었죠. 불가능했으니까요. 아무리 퍼즐을 맞춰봐도 가능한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그분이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었어. 왜? 불가능했거든. 불가능한 일이었거든. 그런데 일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라를 돌보시고 사라에게 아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이제 이삭이라고 이름을 붙였어. 이삭이란 말은 웃음이란 말입니다. 나로 웃게 하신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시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 길에 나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늘 믿고 고백하는 것. 하나님 살아계시잖아. 하나님 살아계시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증명하셔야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걸 하나님이 증명해 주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믿음으로 걸어가는 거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아브라함에게 백세라 그러잖아요. 그 아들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 나이가 백세라라는 말을 합니다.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다는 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또한 저 최문기의 하나님이고 또한 여러분의 하나님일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로 웃게 했어. 나로 웃게 하셨어. 나의 삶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산다 할지라도, 어떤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분명한 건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해라. 항상 기뻐해야 해. 그리고 항상 기뻐하려니까 기도해야 해. 그리고 기도하니까 너의 삶이 감사로 열매 맺게 될 거야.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 것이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신 뜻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근심과 염려가 아니라 기쁘고 감사한 삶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도 바로 이삭을 선물로 줬어요. 백세의 전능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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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우리 논산제일교회에, 하나님께서 나 아무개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모든 기업에 나를 복되게 하시고 나를 웃게 하실 하나님. 그러니 아직 끝이 아니잖아요. 걸어가 봐요. 믿음으로 걸어가 봐요. 어떤 때는 너무 답답해서 앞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힘들어도 분명히 우리가 가는 길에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줄게. 내가 너를 복되게 해줄게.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가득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